자, 개발자 노트 나와가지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던전앤파이터 윤명진입니다. 상급 던전과 일부 캐릭터의 리뉴얼이 금일 퍼스트 서버를 통해 업데이트 되었는데요. 관련하여 짧게나마 모험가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노트를 적게 되었습니다. 상급 던전은 기획 초기부터 파티로 플레이하는 것을 권장하나 싱글로 플레이할 수 있다는 걸 전제하에 제작이 되어 왔었습니다. 전체적인 던전의 제작 방향성이 파티를 권장하기에 패턴이나 던전 난이도 역시 이를 기준으로 적용이 되어 왔는데요. 버퍼가 있는 기준으로 던전을 밸런싱 하다 보니 딜러 캐릭터만으로 친구와 함께 편하게 즐기기에는 불가능하다는 점을 제작 과정에서 그리고 라이브 서비스 상에서도 가장 큰 걸림돌이었습니다. 그래서 금일 업데이트에는 기존에 불합리하다고 느껴질 수 있었던 여러 패턴들을 수정을 하고, 아, 패턴 자체도 많이 깎아냈구나. 그냥 HP만 깐 게 아니었네요. 딜러 간 파티를 하더라도 던전을 클리어할 수 있도록 일반 던전에 적용되어 있던 던전 버프를 상급 던전까지 확장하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아, 그 일반 던전 그 조합 던전 그 뭐야지 그 딜러끼리 갔을 때 딜러 보너스 버프 말하는 거죠. 그게 이제 상급 던전까지 적용되네요. 확실히 이제 그 이스핀즈 레기온 던전이 나와서 이 상급 던전의 포지션이 파밍은 파밍인데 파밍의 난이도가 그냥 조금 더 높은 형태의 포지션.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까도 뭐 퍼스트 패치 볼 때도 마찬가지지만 계속적인 뭐 상급 던전에 한해서는 좀 난이도 완화 패치가 계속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게 말 그대로 숙제니까. 그러니까 기존에는 상급 던전이 어려웠던 이유 중에 하나가 상급 던전이 최종 던전이었었죠. 그러다 보니까 너무 떨어지는 부분이 좀 있었었는데, 반대로 이제 더 최상위가 나왔으니까 그 하위를 완화를 하는 형태, 예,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던파로온에서 약속드린 것처럼 캐릭터 리뉴얼과 밸런싱 역시 진행을 하였습니다. 오래된 예전 캐릭터들 중 지나치게 단조롭고 개성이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캐릭터들을 리뉴얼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그러한 캐릭터를 선정하고 지속적으로 진행하여 플레이의 신선함과 재미를 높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포인트가 이거네. 단조롭다. 지금 오늘 나왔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그게 있습니다. 오늘 나왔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컨셉이 밋밋하거나 특히 런처 같은 경우에는 남런처랑 비슷하거나, 그 다음에 리디머 같은 경우에는 좀 컨셉이 중구난방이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개선을 하는 형태가 리뉴얼의 포커싱이 됐었었는데, 그래서 일단은 내용 자체로 제가 딜은 얘기하지 않을게요. 딜은 또 형님들 또 하면은 아니 당연히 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당연히 하니까 딜은 빼고 일단은 이제 캐릭터의 구조라던가 이런 부분이 좀 개선이 된 점이 좀 체감이 좀 많이 됐었어요. 그리고 캐릭터 성능이 다른 캐릭터에 비해 보완이 필요하다고 판단된 직업들을 상향을 바탕으로 조정을 진행하였는데요. 이 역시 지속적으로 주시하고 꾸준히 대응하여 플레이 상황에서 느껴지는 캐릭터 밸런스의 불합리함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다소 뜬금없지만 아바타 관련 업데이트 있는데요. 지난 17년 동안 저희는 수만 개의 정말 말도 안 되는 양의 아바타를 제작해왔습니다. 그치, 말이 안 되긴 해. 어디서 계속 소재가 나오는 건지 신기할 정도로 많은 양을 정말 많은 분들이 고생하며 제작해왔고 지금도 새로운 아바타가 제작되고 있는데요. 저희가 끊임없이 아바타 디자인을 고민하고 제작하는 것이 가능한 것은 상상하지도 못했던 조합으로 캐릭터를 꾸미고 이를 즐거워해 주시는 모험가들 덕분입니다. 예, 가완프에 말하는 거죠. 예. 저를 포함하여 정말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이 마음에 보답해 드릴 수 있을지를 고민해왔고 세라샵에 등록되어 있는 아바타들만큼은 보다 자유로운 환경에서 캐릭터를 꾸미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신규 아바타 타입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요. 맞습니다. 세라샵에 한해서만큼은 신규 타입인 디자인 아바타는 세라샵에서 골드로 구매할 수 있는 아바타 정수를 통해 구입하도록 하였으며, 아바타 정수의 경우에 디자인 아바타를 추출했을 때에도 일정 부분 획득 가능한 만큼 캐릭터의 외형을 보다 저렴하게 꾸밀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러네요. 그 정수를 5개를 사면은 75만 골드가 들어요. 그래서 쓰다가 그러니까 정수를 이용해서 다른 걸 사고 싶어. 그러면은 디자인 아바타를 갈면은 5개는 아니지만 몇 개가 나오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한 10만 골드, 15만 골드, 20, 30만 골드 둘 중 몇 개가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해서 다시 뽑아가지고 다른 것도 사서 써보고, 이렇게 룩다를 맞추는 재미를 좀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지속적인 관심을 주시는 모험가 여러분들도 계신 만큼 판매되지 않았던 상급 아바타나 세라샵에서 판매가 종료된 아바타들을 획득하실 수 있는 루트 역시 추가를 고민하고 있으니 앞으로 업데이트 역시 많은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아하. 그러니까 단종 아바타 관련된 이야기인 거지. 근데 여기는 형님들 진짜 조심스러운 거야. 그냥 상시 아바타랑 형님들 그 이벤트 아바타랑 상급 아바타 중에서도 이제 형님들 패키지 아바타들 있죠. 그런 친구들이 마냥 흔하기 힘들어. 마냥 흔하기 힘들고, 두 번째는 단종품들의 값어치가 비정상적으로 높긴 하나, 그렇다고 해서 그거 배 아프다고 그냥 박아버리기에는 말 그대로 경제를 박살내려고 하는 컨셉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추가가 된다고 한들 뭐 미리 얘기를 해준다거나 뭐 대기 시간이 좀 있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완충장치를 선택을 해놓고 해야지, 그냥 아니 씨발 역시 바른 손 이제 떡락해 이래 버리는 순간 이게 비단 아바타에만 적용되는 그림이 아닐 수가 있거든요. 아바타뿐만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 이제 더 그렇게 되는 거지. 뭐, 야, 이씨 계속 징징대니까 또 들어주네. 징징대니까 또 들어주네. 그러면 계속 저점이 계속 높아져요. 그럴 수가 있어가지고 특히 캐시템, 여기 이제 아바타 라인이 전부 다 캐시템이죠. 골드로 사실 수 있는 캐시템입니다. 캐시템. 캐시템을 골드로 이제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겼다. 이 부분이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 한 해 세라샵에서 아바타 단품을 구매하신 분들께서는 동일한 수량의 디자인 아바타를 구매하실 수 있는 만큼의 아바타 점수를 일괄적으로 환급. 그냥 세라샵에서 사신 분들은 환급을 다 해준다네. 와엄마, 뭐야 이거. 오. 정확한 내용은 별도의 안내를 통해 말씀드릴 예정이며 8월 4일을 진행을 목표로 하고 있으나 다소 시간이 더 소요될 수 있다는 점에 양해 부탁드립니다. 뭐 여러 가지 하고 있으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수고염. 그래요. 여기 밑에 보면 다 욕밖에 없겠죠 또. 그래요. <laughs> 예, 불편한 것만 얘기를 하지. 아이, 저기 댓글에다가 제가 그래 포섭 너무 잘 봤고요, 진짜 열심히 하시는 게 느껴집니다라고 하는 순간 바로 댓글에 이 새끼 찌라시네, 뿌락지네, 이 새끼 매국노네, 그 다음에 이 쓰레기네, 각종 욕설이란 욕설은 제가 다 먹는 거죠. 그죠? 그렇게 되니까 그냥 뭐 댓글은 따로 보지 않겠습니다. 일단 개발자 노트까지 해서 오늘 다 봤습니다. 어우, 재밌어요.